사십 대 이후 살이 찌는 진짜 핵심 원인 세 가지. 사십 대 이후 식단도 조절하고 운동도 하는데 왜 체중이 계속 늘어날까요? 바로 알아볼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습관지키미. 일. 근육량 감소로 인한 기초대사량 저하. 사십 대부터는 자연스럽게 근육이 줄어듭니다. 근육이 줄면 에너지 소모도 함께 감소하죠. 결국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더 쉽게 찔 수 있습니다. 이. 호르몬 변화. 에스트로겐, 테스토스테론, 성장 호르몬이 감소하면서 체지방이 늘고 특히 복부지방이 쉽게 쌓여요. 사. 스트레스, 수면 부족, 앉아있는 생활. 코르티솔 수치 상승과 수면 부족은 지방 저장 신호를 줘요. 특히 하루 종일 앉아있는 생활은 체중 증가로 직행. 중요한 건 나이 탓하며 어쩔 수 없다는 포기가 아니라 변화한 몸에 맞는 새로운 시도입니다. 추가 건강정보 채널 링크 참고해주세요.